안녕하세요. 저는 지호예요. 우리 아동들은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오늘 아동 권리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요. 들어보실래요? 저는 어떤 권리를 가지고 있을까요? 저는 어릴 때부터 권리를 가지고 누리며 자라왔어요. 저는 건강하고 안전하게 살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로도 차별받지 않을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능력과 소질에 따라 교육받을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충분히 쉬고 마음껏 뛰어놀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존중받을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 세상 모든 아동이 가지고 있는 권리, 아동 권리입니다. 성별이 달라도, 피부색이 달라도, 머리색이 달라도, 눈동자색이 달라도 이 세상 모든 아동은 동등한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서로 자신의 권리가 중요하다고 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정말 고민되는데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친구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권리는 누구에게나 똑같이 소중하기 때문에 서로의 권리를 잘 지켜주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또 하나의 고민이 있어요. 친구들은 서로의 차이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하나요? 사실 저희 아빠는 한국인이고요. 엄마는 일본인이에요. 저는 한국에서 자랐지만 친구들의 생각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역사를 배울 때면 넌 일본인이지? 넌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봅니다. 일본 외가 친척들은 넌 한국인이잖아 라며 저의 생각을 묻습니다. 이럴 때면 너무 당황스러운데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그래서 여러 친구들과 함께 저의 고민을 나누고 여러 활동을 하면서 제가 고민이 되는 상황에 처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 배워보려고요. 아동 권리 교육, 놀이로 배우는 문화적 다양성 프로그램을 통해서 서로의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고 아동 권리를 존중하는 법을 배우고 넓은 마음으로 함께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어요. 이 프로그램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세계의 다양한 문화를 보드게임으로 만날 수 있어요. 인사말부터 음식, 옷, 역사까지 정말 다양하네요. 우와, 게임판, 카드, 주사위까지! 저와 친구들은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면서 아동 권리를 지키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볼 수 있어요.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아동 권리가 존중받지 못하는 상황을 찾아보고 알아볼 수 있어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 함께 생각해 볼 거예요. 저와 친구들은 게임을 통해 아동 권리와 다양한 문화를 이해하며 다름을 받아들이고 마침내 서로의 권리가 똑같이 소중하다는 것을 배웁니다. 아동 누구나 그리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아동 권리. 아동 권리를 알고 함께 존중해줄 때 우리는 모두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